안녕하세요. 지후놀이터의 지후입니다. 알아. 안녕하세요. 어이, 지후 올라간다. 여기 처음이랑 똑같... 아니네. 다음엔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할 거니까 각오해. 그건 그렇고 지후는 들었어? 뭔가 엄청나게 강해 보이는 포켓몬이 있대. 잡고 싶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렛츠고 피카츄 엔딩을 봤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 랄랄랄랄라. 알아, 너. 우와! 저런 식으로. 어허, 어허. 포켓몬도 나오는구나. 어허, 어허, 어허. 어허. 껍질어서. 두고. 이제 뮤츠를 잡으러 가는데 잡을 수 있을까요? 대박, 뮤츠가 칠십 레벨이래요.
자, 뮤츠를 잡으러 가볼까? 어차피 뮤츠 칠십 레벨이어가지고 마스터볼로 잡아야 돼요. 예. 들어가자. 블루시티 동굴. 오. 아, 맞다. 여기 네롬이 살지? 어, 여기 오십삼 렙. 뭐야? 오십삼 렙? 어. 애플런. 오케이! 유후. 어차피 여기에 럭키가 많이 산다고 했어. 잠시만요. 여기에서 하이퍼볼, 골드코롱, 하이퍼볼.
황금 다나열매. 슈퍼볼. 슈퍼볼. 이상한 사탕. 슈퍼볼. 하이퍼볼 다섯 개. 황금 라지열매. 껍질 화석. 황금 라지열매. 황금 라지열매. 회복약. 네루미. 대구리. 어휴. 기력의 덩어리. 안 나온. 오, 럭키. 럭키. 오랜만이다, 럭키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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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하나, 둘, 셋, 딱, 어. Excellent. 하나, 둘, 셋, 땅, 어.
Excellent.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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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둘, 셋. 오케이. 경험치를 몇이나 줄까? 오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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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골벳, 대구리, 불카노, 네로미, 골벳, 불카노, 코뿌리, 럭키가 안 나와. 코뿌리, 아, 리셋, 몬스터볼, 황금 파인 열매. 아까 럭키 소리가 들렸구나. 어, 또! 또? Excellent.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천오백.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완전 좋아. 이러다가 이로치 나오는 거 아니야? 럭키 또 나왔어.
Excellent! 하나, 둘, 셋. 오, 아깝다. 가방에서 슈퍼볼로 바꿔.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탁. 오케이. 럭키를 잡았다. 사천. 경험치 완전 주네. 어, 뭐, 대구, 넬루미. 그냥 지금 잡으러 갈까? 그냥 지금 잡, 잡으러 가자. 제가 이거 길 다 알아요. 어. 아. 일단 그거 뮤츠를 마스터볼로 꼭 안 잡아도 된다고 했는데 완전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비피맥스 껍질 화석 다 왔다. 뮤츠. 뮤츠! 뮤츠가 나타났다. 뮤츠의 능력이 올라갔다. 다녀와 지우 피카츄! 칠십 레벨이라니까. 오!
아, 흥분해. 아, 흥분하지 마. 침착하게. 일단, 번개. 스톤 샤워. 늙어지나도 그냥 한 방은 가겠어. 으, 안 돼! 이걸, 이걸. 아, 되게 조금 달아. 아, 진짜. 오, 마비 걸렸어. 에이. 구멍 파기. 플레어 드라이브. 허허허허허. 헝. 어, 괜찮아, 리자몽. 썬더. 번개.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제발. 이번에만 가지마. 오, 네! 어. 망나뇽. 너라도. 번개 펀치. 화염방사. 안 돼. 어! 저건 좀 심하지 않았나요? 저거 힘들게 깎았는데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버렸어. 어. 아니, 좀 유치야. 꽉 찼다. 아니, 이거 시간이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나? 번개 펀치. 영린. 아, 시간 없어, 유치야. 시간 없어. 참아. 망나뇽 참아. 그렇지. 오케이. 심한 볼트. 에이치피 회복만 안 쓰면 돼.
왜 안, 안녕. 어, 망나뇽까지 갔네. 팬텀! 잡을 수 있어. 그리고 잘하면 잡을 수 있어. 번개펀치. 악의 파동. 잡는다. 잡았다! 아, 일단 시도 한번 해볼게요. 시도 딱 한 번. 안 잡힐 게 뻔하지만. 아, 세 번 정도. 애플런! 제발. 하나, 둘, 셋, 세 번. 애플런. 제발. 뮤츠. 하나, 둘. 안 되겠다, 이거. 에이. 마스터볼! 안 돼, 안 돼, 안 돼. 잡혀야 돼. 이거까지 튕겨내겠어? 그렇지! 역시, 피카츄. 뮤츠. 한 번에 잡아버렸어.
피카피카? 피카피카.
와우. 광태를 본다.
와. 망나뇽 일단 이거 배우게 해야겠다. 이거 화염방사 빼자. 아, 화염방사리 십만 볼트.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해볼게요. 그러면 안녕. 탁.